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경제 상황을 놓고 보면 참 의문점들이 많아요. 왜 은행들은 고금리로 많은 이익을 취했을 텐데 왜 이렇게 희망퇴직은 본격화되고 있는 것인가? 3,000명가량의 우리나라 5대 은행으로부터 이 희망퇴직이 진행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야, 이거 어떤 일인가? 이해가 안 된다. 은행은 과연 사라지는 것인가? 이런 질문도 하시고요. 뭔가의 금융산업의 패러다임 변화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실 시점이기도 할 텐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명쾌하게 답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은 왜 희망퇴직을 진행할까 하는 커다란 질문이 우리한테 던져졌습니다. 희망퇴직 공고 내용을 보니까 자격이 있어요. 10년차 이상이어야 되고 몇 세 이상, 몇 년생 이상이어야 된다. 그리고 직급은 어느 정도 이상이어야 된다. 이런 공고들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 갈수록 그 나이에 대한 제한 기준을 사라지게 만들고 있고 또 직급에 대한 기준도 계속 낮춰나가면서 희망퇴직의 대상이 확대되고 있는 모습까지 전개되고 있어요. 아니, 대리급이고 MZ세대이고 82년생이고 그러면 아직도 한참 일해야 될 때인데 은행 입장에선 또 적극적으로 아주 우수한 인력으로서 더 키워서 인재로서 키워서 이 회사에 더 많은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데 왜 이렇게 희망퇴직을 공고하는 것인가 궁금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심지어 우리들 입장에서는 와, 연 최대 12%, 14% 이렇게 높은 금리까지 올라가면서 은행의 마진폭은 커지는데 아니 왜 희망퇴직을 받는 거지? 이런 궁금함도 들고 또 은행원들 입장에서는 차라리 이참에 희망퇴직으로 많은 자금을 몇 개월치, 몇 년치 월급을 미리 받아서 퇴직하는 김에 받아서 퇴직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다른 사업을 해보자 이런 생각을 또 하시면서 마중물 역할을 하는 경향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편에는 금융사 직원이 아닌 또 여러 회사원들 입장에서는 아, 부럽다. 나도 희망퇴직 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나도 1억 2억 받고 희망퇴직 받고 싶은데 이런 생각을 하실 만큼 그림의 떡이다 라고 판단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좀 참 재밌는 이 우리 경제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이 있는데 왜 그런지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긴축의 시대예요. 시중은행들에겐 엄청나게 많은 기회가 찾아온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코픽스라는 지표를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하는데요. 이 코픽스 지표는 은행연합회에서 추산을 합니다.
우리나라 8대 은행이 자금을 마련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인 거죠. 자금 조달 비용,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한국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린단 말이에요. 돈 빌릴 때, 대출을 받을 때 금리를 줘야 되겠죠. 금리만큼 이자를 줘야 되겠죠. 그때 적용하는 금리가 뭐겠어요? 기준금리예요. 근데 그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점, 오늘 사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이 발표됐는데 오늘 것까지 하면 2.5%포인트나 기준금리가 1년 동안 인상된 거예요. 그 기준금리 인상폭만큼 자금을 마련하는데 은행 입장에서 비용이 더 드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시중은행들은 기준금리 더하기 알파 해서 대출금리를 상정하고 그 알파가 뭐가 될까요? 수익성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결국 알파를 부여해서 시중금리를 높이게 만들 수밖에 없겠죠. 지난 11월까지 코픽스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이 코픽스 지수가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건 선행지표거든요. 그러면 12월까지의 시중금리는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보시는 것처럼 예금은행의 대출금리가 정말 22년 한 1, 2월 그 지점을 저점으로 해서 굉장히 가파르게 치솟았지 않았습니까? 가계대출이든 기업대출이든 엄청나게 상승했고 지난 22년 11월 기준, 이게 마지막 통계거든요. 그 통계로 5.57%나 찍었으니까 가계대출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 가계대출 금리 5.57%는 평균 금리거든요. 가계대출에는 또 뭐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주택담보대출이 있어요. 또 일반 신용대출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액대출이 있어요. 이게 3대 대출이라고, 가계대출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보시는 것처럼 앞에 말씀드렸던 5.57%에 해당하는 가계대출 금리는 이 초록색입니다. 그런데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처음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이것은 다른 모든 대출금리가 다 상승하는데 주택담보대출 금리만 하락했다는 것은 굳이 따져보면 정부의 의지, 긍정적으로 표현하면, 나쁘게 표현하면 정부의 압력, 이런 것들이 작용해서 부동산 시장을 나름 경착륙을 막기 위한, 또 대출금리를 떨어뜨려줘야 매수세가 좀 더 일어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어떤 부동산 정책의 일환으로서 금융시장에서 같이 움직인 게 아닌가 해석해 볼 수 있겠고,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 금리는 특히 일반 신용대출 금리가 평균 7.85%를 찍었다는 것, 실제 상단의 경우에는 8%를 상회하는 고금리가 실제 나타났다는 사실, 이 예금은행의 대출금리가 이렇게 올라갔으니 2금융권, 3금융권의 경우에는 얼마나 많이 올라갔을까라는 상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대출금리가 이렇게 오르면 오를수록 저축금리도 오르겠지만 그 오름폭이 상당히 더디기 때문에 저축금리와 예금금리의 차이값, 이게 뭐예요? 예대금리 차죠. 이 예대금리 차가 다른 말로 뭐예요? 은행의 수익성 아니겠습니까? 수익성이 올라가는 거죠. 실제 말이죠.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돈의 이동이 있다. 돈의 이동은 어디로 일어난다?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은행으로 몰린다. 주식에서 자금을 빼서 시중은행으로 올리는 게 당연한 이치다. 그래서 예금은행의 총수신액이 어떻게 됩니까? 계속 증가할 것이다. 가계대출 규모는 정체되거나 줄어들고 대출받지 않는 거죠. 금리가 높으니까 저축이 그쪽으로 몰리는 거야. 그러니까 높은 금리를 이용해서 저축 금리만큼의 이자를 받아보자 하는 그 집중이 은행으로 몰리는 것이고, 또 역시 대출 금리도 높아지면서 대출 수요와 함께 은행은 상당한 이익을 거머쥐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중은행에는 이 긴축의 시대에 엄청나게 좋은 기회가 찾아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드는 질문은 왜 희망퇴직을 받는 겁니까? 이거예요. 이렇게 은행에게는 좋은 기회였는데 왜 희망퇴직을 받는 것입니까? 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답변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PD님께 한번 질문 드려도 될까요? 지난 한 달 동안에 은행을 몇 번이나 다녀오셨습니까? 한 번도 안 갔다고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난 1년 동안에 은행을 몇 번이나 가봤는지. 손에 꼽으시죠? 3번이요? 네. 저도 뭐 은행 방문 횟수가 지난 1년 동안 뭐 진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실제 은행 방문 횟수를 헤아려 보니까 벌써 몇 년 전 통계인데도요, 0.8회. 월 평균 은행 지점 방문 횟수가 1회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금융 서비스의 소비자 아닙니까? 은행 서비스의 소비자 아닙니까? 은행 서비스의 소비자인데 은행을 안 갈 뿐이죠. 실제 은행을 안 가다 보니 여러분이 답변하신 것처럼 금융산업의 패러다임 변화가 일고 있는데 그 변화는 한마디로 자산 경량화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국내 주요 금융사의 영업 점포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 통계를 개인적으로는 한 2016년부터 추계하기 시작했는데 매번 업데이트하면서 이 데이터를 관리합니다. 근데 22년 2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계속 국내 은행, 생명보험, 손해보험, 국내 증권 할 것 없이 각 부문별, 여러분 금융산업 하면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좋아요. 은행산업, 보험산업, 증권산업. 이 3대 금융산업의 영업 점포가 어떻게 되고 있다? 줄어들고만 있는 것이다. 이 줄어들고 있는 것인가 줄이는 것인가? 둘 다죠. 결국 영업점포 방문 횟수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영업점포는 청산하는 것이고, 은행이나 금융기관 입장에서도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덜한 영업점포부터 철회시켜 나가는 거죠. 그게 자산 경량화 트렌드입니다. 금융산업의 매우 중요한 패러다임인 거예요. 근데 사실 증권거래, 보험거래, 은행거래 모든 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 스마트폰 안에서 다 되잖아요. 다 되는데 굳이 지점 영업점포 방문 안 해도 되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금융산업의 패러다임 변화가 이렇게 전개되고 있다. 그럼 이러다 보면 금융산업의 영업점포가 줄어드는 만큼 금융산업의 규모도 축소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금융산업의 규모는 금융 및 보험업 총생산액 추이가 정말 재미있게도 한 번도 안 줄고 늘기만 합니다. 심지어 말이죠. 이 통계를 집계한 이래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늘어요. 2020년 팬데믹 위기 때도 오히려 꽁충 늘어요. 왜냐하면 금리가 싸니까 대출 수요가 급격히 늘어서예요. 그리고 22년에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니까 총생산도 늘지만 영업이익이 늘어요. 수익성이 개선되니까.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을 때도 늘고 경기가 좋을 때도 늘고 금리가 떨어질 때도 늘고 금리가 오를 때도 늘고 말이죠. 금융보험업의 총생산액은 이렇게 자산 경량화, 영업점포 지점을 축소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총 벌크가 늘어나고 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 기업이라는 관점에서 은행 회사 직원 혹은 은행 회사의 경영의사 결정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지점을 빠르게 축소하는 것이 영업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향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러분이 은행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대면 은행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을 뿐이지 비대면 은행 서비스로 완전히 대체해 나가고 있을 뿐이에요. 결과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은행 서비스, 특히 입출금 거래에 있어서 대면 거래 비중이 2005년 26.3%에서 22년 5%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와중에 무엇이 대체했습니까? 인터넷 뱅킹이 18.6%에서 77.4%로 완전히 대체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면 은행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대면 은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비대면 은행 서비스로 전환하는 것이다. 그게 뭐예요? 금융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 아날로그적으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다가 디지털 환경하에서 디지털 금융 플랫폼을 이용해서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는 금융산업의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고 있는 것이다. 그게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의 전환, digital transformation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볼 필요가 있겠죠. 실제 저의 생각하고 아주 일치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빌 게이츠가 이렇게 얘기하시죠. Banking is necessary, but banks are not. 은행 서비스는 필요하다. 그러나 은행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은행 서비스는 필요하지만 은행 지점이 굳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 결국 금융 서비스의 패러다임의 변화, digital transformation이 이어지는 과정에서 은행 산업의 구조가 바뀌고 있구나. 그러면 영업이익이 늘고 매출액이 는다고 해서 희망퇴직을 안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는 무관하게 끊임없이 경영 효율화를 해나가기 위해서 금융산업은 이렇게 희망퇴직을 계속 지속적으로 받아오고 있는 것이다. 이게 22년에 딱 한 번 있는 것이 아니라 21년부터 있었던 것도 아니라 몇 수년에 걸쳐서 매년 전개되고 있는 희망퇴직의 모습이다. 충분히 답변이 되셨기를 바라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아, 금융산업의 패러다임 변화가 이렇게 일고 있구나. 또 지금 일련의 모든 산업에 걸쳐서도 은행산업뿐만 아니라 금융산업뿐만 아니라 전 산업에 걸쳐서 이러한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고 있고, 그리고 digital transformation의 물결 거스를 수 없을 만큼 빠르게 전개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가늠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이번 주 경제 읽어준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